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리맥스 더찬티비입니다. 오늘은 리맥스 brand name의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. 앞에 알이, 알이는 Real Estate, 부동산이란 뜻이고요. 뒤에 Max, Max는 maximum, 최대를 뜻하는 두 단어의 합성어가 리맥스입니다. 리맥스는 미국의 창업자 데이브 리니거에 의해 시작되었고요. 벌써 오십삼 년이 되었습니다. 천구백칠십삼 년. 미국 프랜차이즈 타임즈에서 선정한 기업 순위로 전체 구 위를 차지하였고 구 위. 부동산 부문에서는 십사 년 연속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코리아. 신희성 대표님이 리맥스 코리아를 설립하신 지는 이천십삼 년, 벌써 십삼 년이 되었네요. 십삼 년. 리맥스 코리아 역시 대한민국 굿컴퍼니 대상과 매일경제 백 대 프랜차이즈 브랜드에 선정되고 있습니다. 전국에 약 오십여 개의 가맹사 중 유일한 호남 지역 가맹사인 우리 리맥스 더찬. 리맥스 더찬. 우리 리맥스 더찬은 오피스, medical, retail, 임대차 컨설팅과 각종 부동산, 빌딩, 공장, 창고, 토지 등 매입, 매각, 컨설팅 등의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. 리맥스 더찬. 전 세계 약 백십여 개국에서 입증된 선진 시스템과 교육 과정으로 훈련된 국내 약 사백여 명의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강력한 정보력과 최고의 서비스 정신으로 고객 만족을 추구하는 호남 지역 부동산 브랜드 리맥스 더찬입니다. 감사합니다.
전북 전지역 토지, 주택, 상업 건물 등 좋은 매각 물건을 찾으실 때는 리맥스 더찬 부동산을 찾아주세요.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. 소중한 인재를 찾습니다. 리맥스 더찬과 함께 성장할 신입, 경력 공인중개사를 채용합니다. 공일공 오칠일이 구칠사팔.